하일랜드 골프장입니다. 방콕 근교에 무언깨우라고 그 골프장 주인이 이 하일랜드 같은 주인입니다. 치앙마이에서 하일랜드 그러면 괜찮은 골프장이죠. 알파인 하일랜드 좋은 골프장입니다. 하일랜드 골프장 전경이에요. 깔끔하고 관리를 잘하니까 뭐 좋죠. 자, 출발! 눈물 출발이야.
예.
오랜만에 우리 저 송프로님 모시고, 또 땡과 모시고, 땡과
아우 형님 반갑습니다.
사디카
카폼. 오늘 1번 홀에 태국 사람 5명 나갔다고 굉장히 늦게 치는 사람들이라고 15번 홀부터 오늘 티업한답니다. 이동 중입니다. 이동 중. 15번 홀 첫 티샷 합니다. 치앙마이 1빠따 우리 송우범 프로님 티샷. 우리 송프로는 블루티, 우리는 핸디 3개 3개 받고 화이트 티. 이거 쪽팔려서 이렇게 치겠습니까 어디?
오케이. 되겠습니까 형님?
아유.
뭐?
Good shot! Nice shot!
아무리 떠들어봐 씨 비행기가 와.
에이 깽짱로이. 우리 이제 공 이제 배우는데 잘 쳐요. 거리도 많이 나고 우라가 좀 있어서 그렇지. 우리는 화이트 티 출발. 뒷땅 one more 하나 더, 하나 더 쳐봐.
벙커 왼쪽.
예. 관남이 한 4년 쳤다는데 공 잘 칩니다. 힘만 좀 내려놓으면 아주 좋은데. 20밧 40밧이야. Good shot. Nice shot. 잘 친다.
야이씨.
치앙마이 건달 땡과.
안녕하십니까.
그래, 잘 좀 쳐요 오늘.
네.
이렇게 얼굴도 좀 잘 나오게 이렇게 좀 찍고, 맨날 땡과 TV라고 얼굴도 안 보이게 맨날 찍고.
네, 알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지?
인상 쓰지 말고 형.
문영달 TV인가? 아니잖아. 알바문 TV구나. 알바문.
알바문, 알바문.
오케이, 오케이. 알바문.
알바트로스문.
알바문.
언제 할지 모르는데 알바트로스.
아니, 근데 구독이 왜 80 몇 명이에요? 저는 500명이 넘었는데 좀 잘 좀 하세요.
아, 떨지 말고 쳐.
또 구독자 가지고 또 따지는구만 또요.
잘 좀 하세요.
아.
80명이나 500명이나 씨발 그 나물이 그 나물이지. 오늘은 조금만 찍겠습니다.
Good shot. 잘 친다. 부드럽다, 부드러워.
피니시 풀고.
풀어, 피니시 풀어. 좀 맞으면 그냥 한참 있어요.
네!
관남이가 거리가 좀 많이 나더라고.
내가 깨갱됐어.
땡과가 이제 2등이네.
이거 봐.
야, 관남이가 거리 엄청 나는구나. 어? 덩치가 있어서.
너무 서둘렀다.
아야, 이러는 거.
야, 다 오늘 걷는 거야? 좋다. 이렇게 걸으면 최고지 뭐. 돈은 좀 잃어도 이렇게 걸어서 체력을 챙겨야지. 관남이 서드 샷. 거리 많이 때려서 오늘 땡과가 너 때문에 힘들어가서 공 베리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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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ball. 첫 홀은 난 이게 34년째 보기하고 있다니까. Nice, nice. 아유, run이 많다. 우리 송프로님 버디 퍼트 들어간다. 야야, thank you. 땡과 파퍼트. 땡과라도 잡아야겠다. Thank you. 안 굴러.
뭐야, 이거?
안 굴러, 안 굴러.
안 굴른다니까 요새.
안 굴러?
우기철이라 털도 안 깎고 눌러놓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이야.
어휴. 보기? Nice in. 어휴, 밀렸다.
예.
아야야.
안 돼!
우리 송프로도 이런 샷을 할 때가 있네. 어? 오, 왼쪽 오른쪽 잘한다. 뚫고 나갔어. 뚫고 나갔어. 뚫고 나갔어. Good shot. 페어웨이에 또 맞고 들어왔나 봐.
원숭이가 집어더.
연습장이라 생각하고 천천히 타이밍을 가지고. 좋아. 천천히 쳐. 어? 스윙이 다운. 리듬을 가지고 짜장면.
나 지금 여기서부터 쟤 때문에 멀리 치려고 힘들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저 새끼 쟤 때문에 오늘
관남이 잘 데려왔네.
한 번 더 보여줘. 완전히 보내게. 내가 완전히 갈 것 같아.
지금 나 힘들어가고 있어, 쟤 때문에.
거리가 장난이 아니네. 근데 왼쪽으로 보내야 된다. 여기는 무조건. 밀린다. 여기는 무조건 왼쪽으로 쳐야 되는 거야.
쪽쪽 달라붙어.
수수.
자, 치앙마이 회장님, 전문 회장님, 첫 홀 보겠어요. 이제 버디입니까?
아유,
버디입니까?
이제 슬슬 시작해야지.
슬슬 시작합니까?
네.
오, 야.
Good shot.
아, 이제 슬슬 시작이네.
슬슬 시작해야지.
너무 부드럽게.
우리 땡과 티샷이 왼쪽 나무 맞고 페어웨이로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Good shot. Nice shot. 우리 저 송프로 오른쪽으로 밀려가지고 나무 속으로 왔는데 이런 샷 처음 보네요. 네, 이런 실수도 하고만 프로도. 어휴, 우드로 때리네. 아이고 아이고, 올릴라 그러나? Good shot. Nice shot. 너는 있어요?
있잖아.
어이씨. 찾았대. 다행이다. 아이고, 왜 찾아줘? 찾아주지 말지.
아니, 볼을 좋으니까 나무 라인을 따라오면 바로 있는 거야. 어디 갔어?
야, 땡까 아주 형 노릇하네.
찾아.
형 노릇해. 찾아주네. 자, 볼 보고 안 딸라이. 볼 안 딸라이. 이 홀은 오른쪽으로 밀리면 나무라 무조건 왼쪽으로 쳐야 되는 홀이야. Nice out. Nice out. 괜찮아. 예, 저는 two on 시켜놨습니다. 버디 한 방 해야겠습니다. 첫 홀 보기했으니까. Good. 좀 왼쪽이다. 들어온다. 들어와. 아유, 안 내려오네. Nice. 땡과. 내리막. Downhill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아, nice. 잘 쳤습니다. 우리 송프로 갖다 붙이는 거 한번 보자. 왼쪽에서 흘러 내려오나? 안 흘러 내려오네. 좀 컸네. 오케이. 그럼 버디 들어갑니다. 저는.
아유, 버디 퍼팅 뺐어요. 왼쪽으로 살짝 파.
뭘 빼? 네가 못했잖아.
소모직이냐? 잘 들려? Nice 파. 야, 파 세이브 하는 거 봐. 프로는 프로다. 그 나오미 창에서 참 땡과는 페어웨이에서 보기하게 생겼는데 지금. Nice 보기.
야, 두 번이나 이런 거야.
야, 랜드 참
파3홀 셔틀입니다. 몇 야드 나오는데?
130야드. 커피 찍네.
130야드 피칭. 우리 송프로도 늙었어요. 이제 피칭 쳐. Good shot. Good shot. 거기서 왼쪽으로 좀 흘러내리면 붙는다. 아유, 짧다.
산.
괜찮아. 좋아. Nice on. 천천히. 어? Good shot.
오케이, nice.
좀 오른쪽이다.
안 올라갔었어.
괜찮아.
좀 꼽겠습니다.
네.
덩크.
아, 홀인 하신다고 형님?
잘 꽂아주세요.
네, 한번 꼽겠습니다.
네. 잘 꽂아주세요.
이게 피칭 좀 큰데
좀 살살 치면 되지.
컨트롤이 어렵더라고.
아직 모른가 그러면 콩콩이. 좋아. 오른쪽 밀렸어.
샜네. 우측으로 샜어요.
밀렸어. On만 됐어. 그냥 on만. 잘 쳐. 좋아.
좋아.
잘못 맞았는데 좋다.
붙었어. 이거 붙었어.
탑핑인데 좋아.
형님 쉬셔요.
오, nice shot. 딱 들어가면 빨리빨리 치는 것부터 배워야 돼. 골프는. 빨리빨리 치는 게 최고 좋은 거야.
어우, 이건 더 붙었어.
내가
네.
전홀에서 버디 놓친 거 셔틀에서 2홀에서 한번 다시 도전.
야, 서 사장님.
최고. 요게 내 겁니다. 요게. 요거 버디 한번 하자. 요거. 우리 땡과 TV 땡과 on은 됐는데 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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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트머리 on. 제주도 on.
오이, 거리 난다. 내리막. 오이, เก่งจังเลย.
나이가 없네.
나이가 60이 넘었잖아. 뭐가 없어.
나이가 없어.
우리 치앙마이 1빠따 송프로도 조금 짧았고 퍼팅이 좋으니까 뭐 짧든 길든 뭐 안 들어가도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요. 또 들어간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퍼팅이 이래요. 아무리 멀어도 뭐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 무서워. Thank you.
기가 막힌데.
또 못 넣었어요. 살짝 꼬부라져서 빠지네. Thank you, 땡과. <laughs> 저렇게 빠졌어요, 제가. Thank you, thank you. 연속 버디 맞았어요. 파5 C코스 첫 번째 홀 버디, 두 번째 홀 버디, 연버디 맞았어요. 우리 송프로한테. 아이고, 매. 못 살겠어요. Good shot. 너무 오른쪽 아니냐?
네.
또 버디 할 건데 뭐 저쪽으로 가서 뭐. No problem.
나무 맞았어.
우리 땡과 프로한테도 two 버디 전부 다 엣지에서 빠따로 집어넣어 불고. 에휴, 못 살겠어, 못 살겠어. 아이, 빨리 쳐. 쳐다보지 말고. 송프로한테 두 개, 땡과한테 두 개. 아이, 찔찔이들한테 이거 돈 다 잃게 생겼어요, 오늘. 잘 쳐, 이제. 얄짤 없어. 이제부터 이빨 두 개 이상씩 보이지 마.
네.
모자 꽉 눌러 쓰고 눈도 안 마주치게. Good shot. Nice shot. 잘 친다, 잘 쳐. 편안하게 쳐. 편안하게 땅. 벙커 다 넘기면 돼, 오른쪽으로. 편안하게. Good shot. 드로우가 걸려요. 거리가 엄청나, 정말. 어? 드로우가 많이 걸렸어. 저 앞에 여자친구 있냐? 왜 윙크나 하냐? 어? Good shot. 엄청 뜬다. Nice shot. 버디를 네 방 맞았으니까 이제 나도 한 방 할 차례지. ใช่ไหม?
ใช่ครับ.
오르막. Good, good, good. 잘 쳤어, 그래도. Nice touch. 오케이, nice par.
너 빠따가 좀 임팩트가 안 좋다. 에?
아니야, 근데 쟤 저렇게 저 갈 만큼 다 가더라고. 희한해.
갈 만큼 가긴 올 만큼 왔구만. 우리 송프로 빠따 치는 거 한번 보세요. 아따, 빠따가 약 프로는 프로야. 또 버디냐? 어휴, 안 먹었어. 살았어. Thank you.
내 것과 이게 또 싸.
Thank you, thank you. 땡과 레오 레오.
송라인.
아유, 빠따가 아주 무시무시해요. 빠따 잘 치지?
예.
보고 배워.
예.
지금까지 이거는 배울 점이 없고. 이거 요 짧은 거 빼는 거 봐라 이제. 아, 버디를 몇 개를 하냐. Thank you. 아유, 쌈버디.
나이스 버디.
아유, 아유, 송라에서 나도 드디어 버디 한 개 성공.
있어. 야, 그러니까 찍어야지 이거를.
봐.
내 거를 내가 어떻게 찍어. 버디 한 개 했으면 됐지 뭐. 아유.
한 방 때렸더니 또 아니 이쪽으로 쳐야 되나? 자꾸 밀리지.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아유, 임팩트 좋고 good shot.
아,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자꾸 막 허리를.
예, 땡과 버디 today 여여 three 버디 깽짱 러이.
가. 가.
버디 이제 그만할 거지?
한 개만 더 할게, 한 개만.
나이 노래. 아, good shot 좋아. 피니시 풀어. 아유,
안 풀어져. 남이야 좀 땡겨주라.
그거 좀 맞으면은 씨발 그놈의 펌은 더럽게 자꾸. 아유,
이게 안 풀어져. 어우.
관남이 치는 거 봐라. 어? 관남이 그래도 힘 많이 뺐어. 이제 많이 내려놨네 힘을. 하나 더 쳐봐. 자, 관남이 이상한 샷 했지 보네. 페이드 걸렸지?
55, 55. 우리 보고 친 거야?
편안하게 쳐 그냥 네 마음대로.
지금도 세.
어.
지금도 세. 지금도. 어. 부드럽게 그냥 툭. 오케이. 이 정도만 충분해. 다 간다고.
대부분 못 치는데.
슬렁슬렁.
슬렁슬렁 쳐. 그냥 편하게 그냥.
그래.
오케이. 이렇게 치면 얼마나 좋아. 응?
응, 네가 거리가 많이 나서 많이 일부러 때릴 필요 없어.
응. 그냥 툭 툭.
아, 창피해라.
우리 걸레가 됐어. 오, 좋다.
어휴, 들어갈 뻔했다.
오, 좋았어, 바다.
땡과 버디 한 개 빨리 더 해라. 한 개 더 한다 그랬으니까 빨리 한 개 하고 치워라. Thank you, thank you.
없어?
Very good, thank you.
야야야, 이게 뭐야? 똥말이야, 뭐야 이거?
Thank you ครับ.
아, 이거 뭐야?
버디 많이 맞는다 오늘. 나인에 5개씩 나오면 이거 버디가 오늘 몇 개 나올래나. 빠졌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자동 졌다. 자동 다운판. 요번에 버디까지 그냥 본전 찾아와야겠다. 안 되겠다. Good shot. Nice shot. 좋아. 땡과 잘 쳐라. 잤다다. 잤다야. Good shot. Good shot이야.
괜찮아요.
깡패호의 good shot. 아, 내가 훔쳐서 치라 그랬지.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좋아.
Nice shot.
아니야, 괜찮아.
Good shot.
짧다, 이 병신아.
짧어, 짧어. Nice.
야, 이거 뭐냐?
짧어. 뭐긴 뭐냐.
거리가 얼마야?
거리가 110.
피칭 쳤어야 되나?
아유, 버디 또 한 대 맞았다. 붙었어. 붙었어. 땅에 붙었어, 땅에. 아유, 깃대에 붙었다, 이씨.
확 당겼어, 이제, 근데.
아유, 깃대에 붙었어. 땅에 붙은 게 아니고. 그게 훨씬 더 보는 사람도 시청자들도 좋고. 어?
자, 벙커 연습 한번 해봐.
아유, 저 하나 송프로 또 붙었네. 아유, 버디 대판에 또 한 개 맞게 생겼어. 아유, 멀다. 오르막. 한번 봐줄래나. 먼저 치세요.
캐디가 안 움직여서 가만히 있어.
대판인데 그냥 넣어버려라. 아유.
그러니까 형님.
Thank you 다시. <laughs> Thank you.
아이, 요번에
파3 블루티 187. 캐디 나와. 캐디 이쪽으로 나와. 어. Good shot. 아, 또 붙었다. 어메, 조금 짧네. On만 됐어. Thank you. 안 보여. 어휴, 엄청 뜬다.
오, 떴다.
엄청 떠.
조금 오른쪽. 약간 오른쪽 같은데?
엄청 떴어.
어우.
송프로 오른쪽에 떨어졌다. 렉젯. 러이 혹시 뭐?
ค่ะ
렉젯나?
เลข7
어. 날씨 좋다. 오늘 공치기는 진짜 날씨 좋은 날씨다. 2초 동안 말 안 나오면 방송사고야. 계속 떠들어야 돼, 유튜브 하려면은. 안 보이냐. 엄청 뜬다, 너도. 에? 너도 오른쪽이야. 꽉꽉. 아니, 전부 세 분 다 짧게 떨어져가지고 7번에서 6번으로 바꿔버렸더만 오버돼 버렸어요. 괜히 아이언을 그냥 바꿔가지고 이렇게 오버를 시켜버렸어요. 붙여서 그냥 파라도 해야지 뭐.
그린피 대주는 것도 아닌데, 씨.
어떻게 쳐야 정상스럽게 치는 건데.
1280. 아니, 생각도 좀 하고 빈스윙도 하고 쳐야지. 니 뭐 프로도 아닌데 가자마자 씨발 이렇게 걷으면 공이 씨 가냐?
그렇다고 욕을 하냐. 아유.
니보다 욕 덜 하잖아 요새.
아이, 난 욕 안 해.
나 욕 안 하는데.
응?
빈스윙도 이렇게 하고 해야지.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さよなら, 再见, 바이바이. 땡과
사이가 있는 거야.
B코스 11번 홀 290야드쯤 되는데 one on 시켜가지고 이글 파트. 이글 펫인데 또 3펫 나올지도 모르고. 배터리 다 돼간다. 빨리 쳐라.
지금은 안 돼.
그렇지. 좀 달려라. 달려. 우유! 나이스 버디.
한돈 시키면 뒤로 더 풀리나 봐.
치앙마이 포켓 seafood. 치앙마이는 바다가 없으니 이 seafood가 다 밑에서 올라오는데 이 집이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그래서 조금 몇 컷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요건 깡이라고 랍스타보다 비싼 새우, 요거 생선, 뿔소라, 게, 뭐 많아요. 요게 한국 사람들 이제 다금바리라는 빠까오, 예, 콩 맛있죠. 요거 마늘하고 같이 튀기면 맛있는 깡. 그리고 많이 즐겨 먹는 블랙 타이거 새우, 블랙 타이거. 이게 마늘을 이렇게 튀기면 맛있어. 너 때문에 시킨 거 아니야? 좋아하지 마.